안녕하세요. TurfTurf입니다. 오늘은 잔디를 관리하는 데 있어 빠질 수 없는 갱신 작업 중 봄철에 이루어지는 버티컬 mowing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갱신 작업으로는 통기 작업, vertical mowing, spiking, slicing, 그루밍, 배토 등 다양한 작업이 있습니다. 버티컬 mowing은 잔디밭에 축적된 대취를 제거하고 잔디를 솎아내면서 밀도를 조절하거나 높이기 위해 잔디 줄기의 절간을 잘라주는 작업이죠. 그럼 지금부터 터프심님을 모시고 버티컬 mowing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터프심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오늘은 버티컬 mowing에 대하여 알아볼 건데요. 버티컬 mowing에서 버티컬은 수직을 뜻하는 단어이고 mowing은 깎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수직으로 깎는 작업을 말하는 거죠.
잔디를 수직으로 깎는다고요? 보통 옆으로 깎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 부분은 시청자분들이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으니 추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버티컬 mowing 작업을 하는 장비를 vertical mower라 합니다. 이 장비는 수평의 구동축에 수직으로 여러 개의 날이 장착된 장비로 구동축이 빠른 속도로 회전하여 장착된 날이 잔디 줄기를 수직으로 자르게 되는 거죠. 버티컬 mowing의 목적은 크게 세 가지 정도인데요. 첫째, 사진에서 보듯이 vertical mowing으로 잔디 줄기의 절간을 잘라 잔디의 신초생장을 자극하게 됩니다. 그러면 새로운 개체의 잔디가 생성되므로 밀도를 높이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둘째, 토양 중에 묵은 런너나 잎이 쌓인 대취층을 제거하여 fresh한 뿌리 생육 환경을 만드는 목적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잔디면에서 누워있는 잔디를 솎아주는 목적입니다. 결국 잔디의 밀도 향상, 대취 제거 그리고 누운 잔디 솎기로 잔디의 품질을 향상하는 매우 중요한 작업입니다. 그리고 구동축의 높이를 조절하여 mowing 깊이를 조절하고 구동축의 두께가 다른 날을 장착하여 갱신 효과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보통 그린은 이에서 사 밀리미터 정도이며 페어웨이는 이보다 깊은 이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날의 두께는 영 점 팔에서 육 점 사 밀리미터이며 그린은 퍼팅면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얇은 날을 사용하고 페어웨이의 갱신 효과를 높일 때에는 무겁고 두꺼운 날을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방금 버티컬 mowing을 하는 중요한 이유가 대취 제거라 하셨는데 대취가 무엇인지, 이 대취가 잔디 생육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가 궁금하군요.
좋은 질문입니다. 먼저 대취란 살아있거나 죽은 잔디의 뿌리나 줄기, 예지물이 서로 엉켜서 형성된 유기물층을 말합니다. 이런 대취층이 생기는 이유는 잔디밭은 한번 조성되면 반영구적으로 유지되기 때문에 유기물층을 의도적으로 제거하지 않고는 쌓일 수밖에 없죠. 대취는 많고 적음에 따라 잔디의 판이하게 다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적당한 대취 축적은 잔디에 유기물을 공급하여 생육을 돕고 대취의 푹신한 특성으로 부상 방지 등의 활용적인 측면에서 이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취가 과다하게 축적되면 대취 내 미생물에 의한 유기물 분해로 혐기적인 환경을 만들어 잔디 생육을 불량하게 만들고 골프채가 대취에 박히는 등 플레이적 품질 유지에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대취는 병해충의 온상이 될 수 있고 마르게 되면 소수성을 띠어 잔디의 건조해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이 밖에도 잔디 뿌리의 천구나 과습, 황화현상, scalping, 고온장애, 동해 등 다양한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결국 대취층은 없는 게 잔디 관리에 유리한 거죠. 대취층 관리 방법은 배토, 통기, 생물학적 대취방제 등 다양한 방법이 있으나 이들 방법 중 가장 효율적으로 대취를 제거하는 방법이 바로 버티컬 mowing인 것입니다.
대취를 제거하는 방법 중 가장 효율적인 것이 버티컬 mowing이라고 하셨고 vertical mowing의 역할이 뭔지 잘 이해가 되었습니다. 그럼 vertical mowing이 잔디에 여러 이점이 있는 건 알겠는데요. 아무래도 수직 깎기는 잔디에 물리적인 상처를 내기 때문에 문제가 없지 않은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 대하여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지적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는 버티컬 mowing 작업 시기와 연관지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잔디가 수직으로 잘리고 솎아져 물리적인 상처가 유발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상처가 유발되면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듯 잔디도 잘려진 부분을 빠르게 회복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잔디의 빠른 상처 회복을 위하여 버티컬 mowing은 잔디 생육 최적기에 실시하여 손상을 최소화하고 빠른 회복을 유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잔디의 밀도가 낮거나 뿌리가 약한 상태일 때 vertical mowing을 하면 오히려 잔디를 손상시켜 회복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통 한지형 잔디의 생육 최적기는 봄철인 사에서 유월이며 가을철인 구에서 시월 사이이므로 이때가 vertical mowing의 최적기라 할 수 있죠. 한국 잔디인 난지형 잔디는 유월에서 팔월이 생육 최적기이므로 이때 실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럼 버티컬 mowing 작업으로 손상되고 난 후 정상적으로 잔디가 회복되는 데는 얼마가 걸리나요? 이 시기를 피해 골프 예약을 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잔디의 종류와 기상조건에 따라 회복되는 데 소요되는 기간은 다소 다릅니다. 보통 vertical mowing을 한 후 이십 일 정도는 잔디에게 여유를 주어야 하죠. 즉 약 이십 일 정도의 최적 잔디 생육 기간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작업 시기 결정 시 반드시 약 이십 일 정도의 회복 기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한지형 잔디는 삼십 도씨 이상의 고온기가 시작되는 시점으로부터 역으로 계산하여 약 이십 일 이전에 작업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야 잔디가 완전히 회복한 상태에서 여름을 지날 수 있죠. 가을철 vertical mowing은 한지형 잔디의 영양 생장이 멈추는 시점을 하루 평균 기온을 십 도씨 정도로 보고 시월 초순경 마지막 작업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한국 잔디는 영양생장 시기를 유월 초순부터 팔월 말까지로 보고 vertical mowing 작업을 유월 초순에 시작하고 팔월 말부터 이십 일 전인 팔월 초순에 마지막 작업을 끝내야 잔디가 여유롭게 생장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vertical mowing의 시점은 잔디 생육 최성기이며 작업 후 회복기간을 충분히 확보하는 것이 관리의 포인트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버티컬 mowing 시점이 언제인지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다음으로 vertical mower의 구동축의 높이를 조절하고 깎는 날의 두께를 조절하여 갱신하는 강도를 조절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이에 대하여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질문에 대해서는 깊이가 얕은 경우와 깊은 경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버티컬 mower를 이용하여 구동축의 높이, 깎는 날의 두께뿐만 아니라 날의 간격으로 갱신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잔디밭 표면에 버티컬 날을 낮게 세팅하는 경우 잔디를 세워주거나 솎아주는 역할을 할 수 있고 잔디의 손상을 줄일 수 있지만 vertical mowing의 핵심인 대취 제거 효율이 떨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티컬 날을 낮게 세팅하여 작업하는 이유는 잔디면의 품질 유지가 중요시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통기 작업으로 발생한 코어물을 부수는 작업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통기 작업으로 발생한 코어물을 말리고 버티컬 날이 잔디밭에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조정하여 코어물을 부수게 되면 유기물과 토양이 분리됩니다. 그리고 sweeper나 blower로 유기물을 제거하게 되면 토양을 자연스럽게 잔디밭에 다시 돌려주게 되는 거죠. 즉 비용을 들여 배토사를 구입할 필요 없이 배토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토양 물리성 개선과 배토 효과까지 일석이조이죠. 다음으로 깊은 vertical mowing인데 목적은 포복경이나 지하경을 잘라 새로운 개체의 생장을 촉진시키고 축적된 대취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잔디의 종자가 토양으로 잘 들어갈 수 있게 overseeding 작업 시에 seedbed를 만드는 목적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버티컬 mowing으로 새로운 개체의 생장을 촉진시키고 축적된 대취를 제거한다고 하셨는데 이에 대하여 좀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대취 제거 목적으로 vertical mowing을 할 경우는 대취가 얼마나 쌓여 있는지에 따라 날의 깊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대취층의 바닥까지 버티컬 날이 닿을 수 있을 정도의 깊이로 대취층 아래에 있는 토양의 표면이 잘려질 정도로 깊이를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잔디밭의 상태를 고려해야 하는데 잔디뿌리, 지하경, 포복경, 이표면 등이 과다하게 제거되면 그라운드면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날의 깊이는 모든 상황을 감안한 제한적 결정이 따라다닙니다. 예로 신초생장 촉진이 목적이라면 포복경이 잘릴 정도의 깊이로만 조정하고 대취 제거가 목적이면 버티컬 날의 간격은 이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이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 간격은 잔디 손상은 최소화하면서 대취 제거 효율은 최대화할 수 있는 조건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표는 날 자체의 넓이와 날의 간격에 따른 갱신작업 효율인데 넓이가 넓을수록 간격이 좁을수록 갱신작업 효율이 높아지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의 깊은 vertical mowing은 중장비로 가능합니다.
말씀 감사드립니다. 근데 vertical mowing이 잔디에 다양한 이점이 있어 좋은 건 설명으로 잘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vertical mowing을 무한정 많이 하는 것은 좋지 않을 것으로 생각되는데 vertical mowing의 적정 횟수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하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vertical mowing의 적정 횟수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vertical mowing의 횟수, 즉 빈도는 대취 축적률에 의하여 좌우됩니다. 퍼팅그린 대취층의 허용 범위는 대략 육에서 십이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이 범위를 초과할 경우 잔디에 불리한 영향을 미치므로 vertical mowing을 실시해야 합니다. 대취층의 측정은 홀컵을 교체할 때 혹은 그린 잔디를 자르거나 plugging할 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 잔디의 경우 vertical mowing 횟수는 유월부터 팔월 중순 사이에 일에서 이 회 정도이며 한지형 잔디는 봄과 가을철 각각 일 회, 연중으로 이 회 정도입니다. 특히 한지형 잔디인 켄터키 bluegrass는 매년 이 회 정도의 vertical mowing이 필수적인데 이유는 대취 축적으로 문제가 되는 summer patch, fairy ring, dry spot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난지형 잔디인 버뮤다그래스의 첫 번째 vertical mowing은 잔디가 왕성하게 잘 자라는 늦은 봄에 실시합니다. 이 시기의 작업은 대취를 제거하고 포복경을 잘라주어 잔디의 밀도를 높이고 수평생장을 촉진시킵니다. 또한 대취층 제거로 햇빛에 의하여 표토층의 온도가 높아지므로 잔디의 생장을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버뮤다그래스의 overseeding하는 특수한 경우 두 번째 vertical mowing은 가을에 실시하는데 overseeding 시점 이에서 사 주 전입니다. 이유는 버뮤다그래스의 생장을 억제해 overseeding한 잔디의 경쟁력을 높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잔디 종자가 토양에 잘 닿게 만들어 토양 표면에서 잘 발아하여 활착할 수 있도록 함입니다. bentgrass로 조성된 그린은 봄, 가을에 연중 이 회 정도 실시하는데 밀도가 높고 대취 축적이 많은 품종일수록 vertical mowing을 더 자주 하거나 강하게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구품종인 펜크로스보다 신품종인 펜에이원, 티원, 씨와이투 데클라레이션이 여기에 해당되죠.
버티컬 mowing 후에는 잔디에 상처가 생기고 잔디를 물리적으로 보호하고 있던 대취가 많이 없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잔디에게도 초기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생각되는데 vertical mowing 후에는 어떤 관리가 필요한지 말씀해 주십시오.
네, 맞습니다. vertical mowing 후 관리도 정말 중요한데요. 특히 강한 vertical mowing을 한 후에는 잘려진 잔디 조직으로부터 수분 증발산량이 증가하고 뿌리, 지하경, 포복경이 들뜨거나 노출되어 건조현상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vertical mowing 후 잔재물들은 sweeping 작업을 통하여 제거하고 곧바로 관수를 하는 것이, 또한 배토를 충분히 하여 들뜬 포복경을 덮어주고 면을 고르게 해야 합니다.
배토와 관수는 잔디 단면의 균일성을 향상시키고 잔디의 재생을 촉진시키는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이후 약 오에서 칠 일 정도 지나면 질소 시비를 하는데 잔디를 빠르게 회복시키기 위함입니다. 한편 대취층이 오 센티미터 이상 축적되면 버티컬 mowing으로 이를 제거하는 것이 어렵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sod cutter를 이용하여 제거해야 하는데 이때 토양을 추가로 포설하는 재조성 공사가 요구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버티컬 mowing 장비에 대하여 설명 부탁드리며 작업 시의 주의사항이나 추가로 당부할 말씀이 있으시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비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린에 사용하는 장비로 vertical mower unit이 호환되며 mowing과 동시에 잔디밭의 잔재물을 수거 가능한 삼각모어가 있습니다. 페어웨이용으로는 피티오 동력으로 작동하며 토양 표면을 뚫을 수 있는 육 점 사 밀리미터 정도의 두꺼운 날과 무겁고 강화된 구조인 트랙터로 견인하는 vertical mower가 있습니다. 다음 첫 번째 주의사항인데 작업 원칙입니다. 버티컬 mowing은 직선 작업을 원칙으로 해야 하는데 작업 시 방향을 바꾸기 위하여 회전하게 되면 잔디의 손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작업 방향을 바꾸어 실시하되 잔디의 밀도가 낮은 카트로 주변이나 집중 다밥 지역 그리고 인공구조물이 설치되어 있는 맨홀 주변, 전자변, 스프링클러 헤드 주변 그리고 경사가 심한 지역은 작업을 피해야 합니다. 대신 소형 aerator로 coring을 부분적으로 해주면 빠지는 지역이 없죠. 두 번째로 날씨가 가물어 토양이 건조할 경우는 작업 전날 야간 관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업의 속도를 높이고 버티컬 날의 마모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업 시 헤드와 전자변 등은 수리지 깃발로 표시하여 장비나 헤드 손상을 방지해야겠죠. 세 번째로 vertical mowing 후 제거된 대취와 토양은 말린 후 스틸 매트를 이용해 대취와 토양을 분리시키고 남은 유기물은 sweeper를 이용하여 제거합니다. 스틸 매트를 이용하는 이유는 제한된 sweeper 장비로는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스틸 매트로 유기물과 토양을 분리한 후 동영상과 같이 blower를 이용하여 유기물을 페어웨이 가운데로 모으면 시간을 현저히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한 번쯤은 경험이 있으실 건데 vertical mowing 후 과다한 배토는 골프 플레이에 지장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 번에 배토를 많이 하는 것보다는 두세 번에 걸쳐서 배토하게 되면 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잡초를 방지하기 위해 봄철 발화전 처리제를 시작하는 경우는 vertical mowing 후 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토양 내에 숨어있던 잡초 종자를 끌어내어 방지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말씀 감사드립니다. 오늘 터프심님께 버티컬 mowing에 대하여 정말 많은 내용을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공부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터프심님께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클릭 부탁드리며 이상 TurfTurf였습니다.